안녕하세요, 리소요가입니다. 오늘은 링을 활용해서 목에 담이 걸렸을 때 하시면 좋은 동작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링을 사용해서 누워서 목을 가볍게 풀어줄 건데요. 무릎을 세워 누우신 상태에서 목을 천천히 들어서 링을 내려놓도록 합니다. 맨 아래에 있는 링이 목뼈와 닿아서 아프지 않게, 그리고 맨 위에 있는 부분이 내 목과 머리가 만나는 지점에 탁 끼워질 수 있도록 놓으실 거예요. 자, 보통 턱 앞쪽이 짧게 거북목이신 분들은 턱을 이렇게 당겨서 링을 누르고 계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러면 아마 스스로가 굉장히 불편하고 링이 불안정하다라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살짝 턱을 들어 올려서 링이 가볍게 탁 끼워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손등은 바닥으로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머리가 살짝 위에 있고 어깨를 축 중력에 의해서 늘어뜨리면 목이 조금 길어지는 느낌, 그리고 목이 좀 더 편안해지실 거고요. 또 담이 걸려 있을 때는 보통 근육의 길이가 늘어난 상태에서 오래 머물다가 경직이 되어 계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쪽 방향으로 목을 못 돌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일단 한번 1차적으로 이완을 시켜주면서 그 근육을 조금씩 풀어주도록 해주실 거예요. 한번 늘어뜨리시고 난 다음에 턱을 살짝 든다라는 느낌으로 목이 담 걸린 방향의 반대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그 지점에서 머무르실 거예요. 목이 편안하게 돌아가는 위치에서 머무르시면 됩니다. 자, 풀어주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힘드시겠지만 턱을 살짝 들어서 끼워져 있는 상태 유지하면서 아주 조금씩 시간을 들이면서 목이 담 걸린 위치로 고개를 돌려주세요. 처음엔 굉장히 불편하지만 잠시 머물며 호흡을 이어가시다 보면 점점 편안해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반대쪽으로 중앙으로 천천히 돌아오고 또 반대쪽으로. 자, 잠시 머무셨다가 조금은 풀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고개를 아주 조심히 들어 올리셔서 링을 빼고 누워줍니다. 자, 편한 방향으로 누우셔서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 편한 발이 앞으로 가게 앉아줍니다. 목이 담에 걸린 쪽 팔을 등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허리를 감싸듯이 두시고 허리를 앞으로 밀어내듯이, 그리고 어깨를 살짝 아래로 끌어내리시면서 가슴을 위로 앞으로 밀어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담이 걸린 쪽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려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리셔서 잠깐 머물러 주세요. 하나, 그 다음 살짝 고개를 아래로 숙여주십니다. 그대로 손을 바닥으로 짚으셔서 반대 손을 바닥으로 짚으셔서 옆으로 짚고 아래로 내려주세요. 조금 더 턱을 끌어당기시면서 보다 시원한 방향, 보다 풀어내고 싶은 방향을 찾으시고 잠시 머물러 줍니다. 그 다음 머리를 들어올릴 때 불편하시다면 어떠한 방법을 쓰셔든 천천히 고개를 돌려서 자, 이제 담 걸린 방향 쪽을 바라보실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괜찮았다가 고개를 더 뒤로 돌리고 턱을 어깨 쪽으로 당겨주시면 굉장한 불편함이 생깁니다. 자, 조금만 견디면서 머물러 주실 거예요. 자, 불편한 그 위치에 내가 힘을 강하게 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조금 더 꽉 힘을 줍니다.
둘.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강하게 그 불편한 위치에 힘을 주어주세요. 그대로 반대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되세요. 보통 이 정도만 해도 다 풀리시고요. 조금 더 가볍게 개운하게 어깨도 한번 풀어주도록 할게요. 링을 잡으셔서 왼손으로 끝을 잡아주시고 고개를 숙여서 오른쪽 팔꿈치에 링의 반대쪽 끝을 걸어줍니다. 팔을 몸쪽으로 당겨내주시고, 자, 고개부터 드러내실 때 턱을 앞쪽으로 밀어내주실 거예요. 그 다음 턱을 든 상태에서 허리와 등을 펴주시면 살짝 턱이 몸쪽으로 당겨지는 듯한 느낌이 드세요. 여기서 머무릅니다. 가능하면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자, 숨을 한번 크게 마셨다가 양팔을 풀어내며 숨을 내쉬어줄 거예요. 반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 고개를 숙여서 왼쪽 팔꿈치에 걸어주시고요. 고개를 들 때 턱을 한번 앞으로 쭉 꺼냈다가 허리와 등을 펴내셔서 정면을 바라보게 되면 고개가 살짝 몸쪽으로 당겨진다라는 느낌 받으세요. 유지하시며 호흡을 하시고, 가능하시다면 반대쪽, 왼쪽을 바라보시면서 호흡합니다. 숨을 한번 크게 마시고 양팔 내쉬는 숨에 풀어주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목에 담이 걸렸을 때 혹은 불편할 때 하시면 좋을 동작들 알려드려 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